와, 이렇게 달라졌다니. 안녕하세요, 나윤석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기아 K8을 좋아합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들한테 추천하기에 꺼림직한 부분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그 부분이 이번 스페셜 에디션으로 해결되었는가? 그것이 제 시승의 목적이었고 결과는 긍정적이었습니다. 지금부터 시승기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라팩터의 나윤석입니다. 오늘은 기존에 있었던 모델이지만 이번에 새로운 버전이 나왔다고 해서 시승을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기아 K8의 스페셜 에디션입니다. 이번 K8의 스페셜 에디션은 정말 직효 처방입니다. 왜냐하면 The All New 그랜저라고 하는 가장 강력한 경쟁자가 나타났잖아요. 거기에 경쟁을 할 수 있는 직효역이 무엇일까? 그것에만 집중을 해가지고 딱 패키지를 만든 겁니다. 자, 그랜저가 제네시스에서 Preview 에어 서스펜션을 가지고 올 정도로 이 시장에서는 승차감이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3세대 플랫폼이라는 게 원래 조금 다이나믹하고 생생해요. 그러다 보니까 K5나 소나타 쪽에서는 그래도 그게 어떠한 감성이고 다이나믹함으로 acceptance가 좋았는데, 사실 K8에서는 그게 야, 이거 아니구나 라는 게 솔직히 드러났었거든요. 바로 승차감, 그리고 바닥에서 올라오는 진동, 이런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직효가 뭘까? 바로 전자제어 서스펜션인 거죠. 그래서 K8이 스페셜 에디션을 통해서 전자제어 서스펜션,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선택하는 DriveWise, HDA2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는 DriveWise 두 가지를 패키지로 묶어서 기본으로 제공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원래 80만원, 90만원짜리 패키지거든요. 근데 그걸 더한 것보다 이 스페셜 에디션 가격이 낮아요. 게다가 후석 알림 이런 것들도 몇 가지가 더 추가가 돼가지고 이 가성비가 정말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자제어 서스펜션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이전에는 2.5 모델에서는 아무리 해도 선택을 할 수가 없었어요. 터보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에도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90만원 돈을 따로 주고 사야 되고 그랬던 거죠. 그래서 그 두 가지를 합쳐서 제공을 하게 됨으로써 2.5에서도 정말 승차감을 많이 높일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생겼던 겁니다. 자, 근데 그게 옵션을 달았다고 될까? 그거는 확인을 해봐야 될 얘기일 겁니다. 왜냐면은 그게 사람 마음대로 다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시승을 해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굴러가는 바퀴의 느낌은 대단히 부드럽습니다.
이렇게 부드러워졌다라고 하면 K8은 와, 이건 정말 특효약인데요. <laughs> 좋아요. 네, 이전에 K8에서 가장 문제가 됐던 게 바닥에서 울려 올라오는 그 텅텅거리는 소리하고, 그러면서 차가 좀 이렇게 뭐랄까 경직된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타이어에서 울리는 소리는 아직 살짝 남아 있어요. 하지만 차가 경직된 느낌이 다 사라졌습니다. 자, 드라이브 모드를 지금 스마트 모드로 놓고 달리는데 제가 스포츠 모드로 바꿔볼게요. 이러면은 서스펜션이 반응을 하거든요. 오, 이래도 좋아요. 이 서스펜션이 이제는 좀 거친 느낌이 사라졌습니다. 와. 자, 여기 이제 과속방지턱 겸 보도블록. 좋아요. 그 전에 울리는 느낌이 진짜 없네요. 아주 좋아졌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와, 이렇게 달라졌다니. 제가 전에 K8을 사고 싶다면은 이렇게 사라고 딱 정해줬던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은 하이브리드에서 제일 휠 작은 거. 그렇게 되면은 기본 트림이에요. 17인치 껴있는. 그거 이외의 것을 사게 되면은 승차감하고 진동 소음 때문에 너 후회할 거다. 네, 갑자기 뒤에서 끼어드는 차 때문에 말이 끊겼어요. 하지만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은 이제는 하이브리드라면 18인치, 아마도 2.5에 19인치까지 선택을 해도 전자제어 서스펜션 덕분에 승차감은 좋을 거다. 이제는 됐다 라는 말을 하고 싶었던 거였습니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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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씨. 이거 에코 모드인데도 이렇게 잘 잡네. 아, 그렇지. 이게 원래 K8이 잘하는 거지. 야, 여러분, 이거 제가 놀랄 일이 생겼습니다. <laughs> 저 솔직히 이 K8 기대 전혀 안 하고 시승 시작했거든요. 그래도 하이브리드에 18인치니까, 그리고 이제는 전자제어 서스펜션도 들어갔다니까, 뭐 그래, 그냥 그래 한번 기대를 하진 말되 그래도 한번 시승은 해보자, 그런 거였어요. 근데 기대를 넘어갔습니다. 자, 여러분, 원래 K8과 그랜저가 추구하는 바가 다르다는 건 아실 겁니다.
그랜저는 조금 더 수더분하고 보편적이고 부드럽고 고급스럽고, 이래서 누가 봐도 대중형 고급 세단의 답, 이런 느낌이었다면 K8은 거기에서는 살짝 반끝 달라서 조금 더 스포티하고 조금 더 우직하고 선이 굵으며 뭐 이런 그런 느낌이었던, 중후하지만 뭔가 반끝 다른 살짝 이제 요 도발기가 있는, 특히 디자인에서 그렇죠, 그런 느낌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K8을 사람들한테 추천하지 않았었어요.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그래, 그 캐릭터를 이야기하려면 기본은 갖춰야 되지 않냐. 그런데 저는 K8이 이 고급 준대형 세단으로서의 기본을 갖추지 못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바로 기본적으로 갖춰야 되는 승차감, 정숙성, 안락함이었습니다. 사실 K8은 타보면은 실내에 딱 서 있을 때 봤을 땐 좋았는데, 이게 딱 움직이기 시작하는 순간 바퀴에서 와글와글거리고, 그리고 노면에 요철만 밟으면 차가 좀 기분이 싸구려가, 미안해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clears throat> 와, 이번엔 정말 그 느낌이 달라졌어요.
약 300m 앞 시속 50km
확실히 물론 다이나믹한 느낌은 있습니다.
우회전입니다.
그거는 이제 자기 색깔이니까. 근데 그 색깔의 이전에 기본적으로 자기가 갖추어야 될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기본적인 덕목, 그 성숙성이래, 정숙성과 승차감, 이 부분이 기본적으로 꽤 갖추어져 있다는 거예요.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물론 The All New 그랜저만큼의 매끄러움은 아닙니다. 근데 그걸 바라면서 K8을 살 사람이 있을까요? 그럴 거면 The All New 그랜저 가지. 근데 그것보다는 K8은 뭐 내가 좀 고급차 타는 느낌이지만 동시에 달리는 맛도 좀 있으면 좋겠어. 그리고 뭔가 좀 좀 선이 굵은 느낌이 있으면 좋지 않아? 그런 거잖아요. 그런 거에서 봤을 때 확실히 달라요. 이 차는 원래 서스펜션 느낌이 그 3세대 플랫폼이 가지고 있는 무게중심 낮고 서스펜션 스트로크 짧고 그래가지고 뭔가 좀 더 직접적이고 그런 부분의 것이 남아 있는데, 그게 이 고급차에서는 그게 플러스도 되지만 마이너스일 수도 있다는 게 문제였거든요. 근데 이 부분을 잘 이렇게 도닥거려 놨어요. 그랜저는 그게 너무 무서워서 야, 그런 얘기 전혀 나오지 않게 해라 하면서 했던 게 뭐냐면은, 제네시스에서 프리뷰 에어 서스펜션까지 가지고 오고, 그리고 이 바닥에 진동 방음 패드 이런 걸 차 바닥을 다 깔아버리고, 그래서 이제 능동 수동 다 해가지고 이 진동 소음 대책을 풀 패키지로 집어넣고, 그래서 서스펜션도 비싼 형님한테서 빌려오고 막 그런 거 다 했거든요.
그러면서도 불안해서 사실은 앞 서스펜션을 많이 풀었어요. 그래서 차가 확 하고 밟으면 앞이 좀 뜨는 느낌, 그래가지고 앞바퀴의 조정 감각이 조금 희미해지는 그런 느낌까지 있었거든요. 그런 걸 감수하고라도 3세대의 단점이 될 수 있는 고급차에선 그런 느낌을 다 집어내라. 그게 The All New 그랜저의 방향입니다. 근데 K8은 그게 너무 날것이었었죠. 근데 이번에 2.5 모델에도 전자제어 서스펜션을 선택할 수 있게 해주고, 뭐 하이브리드는 원래 옵션으로 90만원 주고 달 수 있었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 전에 제가 얘기했었던 17인치 기본형의 하이브리드, 사실 그게 승차감이나 정숙성이 제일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는 18인치 이 시그니처에다가 스페셜 에디션 패키지 딱 들어간 거에서 승차감이나 조정성 두 가지를 다 잡을 수 있는 밸런스가 나왔어요. 이전에는 승차감 때문에 조정성이고 뭐고 다 포기해라 였거든요. 근데 이제는 됩니다. 물론 The All New 그랜저만큼의 아주 매끄러운, 그리고 진동이 아주 없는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일단은 커트라인 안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충분히 승차감 좋고요, 충분히 차분하고요. 이 정도면은 시끄러워 죽겠다, 떨려 죽겠다 이런 소리는 안 나올 거예요. <laughs> 참, 저 기대도 안 했는데 기분 좋네요. 왜냐면은 제가 K8이 이 디자인을 처음에 되게 공격적으로 시도할 때, 이게 프리뷰 처음에 이제 그 컨설팅 미팅 할 때, 저는 좋아요 그랬거든요, 이 디자인을. 왜냐면 그랜저 동생처럼 가거나 뭔가 그냥 아저씨 차 같이 가는 거로 가면은 솔직히 말해서 너무 뻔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좀 선이 굵으면서 나는 그래도 내 주장이 있어 라고 하는 걸 해야지 K8이 고급지지만 동시에 반끗 다른 약간의 도발기가 있는 그런 거 되지 않겠냐 라고 했기 때문에 이 디자인 좋다 그랬거든요. 근데 딱 차가 남았는데 이게 승차감이 왜 이래, 정숙성이 왜 이래, 진동이 왜 이래 그랬었는데, 오늘은 그 얘기를 굳이 안 해도 되고, 그리고 이 묵직한 스티어링 덕분에 차를 조종하는 느낌도 받아가면서 아이 좋네요.
아, 그래요. 얘기 나온 김에 딱 한번 정리를 할게요. 자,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오면서 이 차가 승차감 부분에 있어서는 비약적으로 좋아졌어요. 그래서 이제는 그 부분에 대한 큰 얘기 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기아차가 원하는 조종하는 맛이 있어요. 거기에는 이 서스펜션이 조금 현대 그랜저에 비해서는 좀 더 탄탄하게 세팅된 부분도 있지만 사실 되게 중요한 게 있어요. 그랜저보다 K8이 무게가 한 60kg, 65kg 이 정도 가볍습니다. 하이브리드 기준으로. 그래서 그 정도라 그러면은 뭐 저는 아니지만 한 사람 덜어낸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차를 이렇게 돌려보면은 앞머리가 돌아가는 느낌이 달라요. 그래서 이 차는 아까도 제가 타면서 이렇게 고속 winding을 돌 때 오, 이거 잘 돈다 라는 얘기를 했던 것처럼 이 차는 조종하는 맛이 살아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스티어링의 무게감입니다. K8은 확실히 그랜저에 비해서는 스티어링의 감각이 살아있어요. 무게도 묵직하고요. 그리고 앞바퀴의 움직임도 뭐 스포츠 세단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 직결감이 느껴질 만큼 살아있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 느낌을 가지고 있으면서 차가 승차감이 좋다, 이런 뭐 얘기 끝난 거 아니에요?
400m 앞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아니, 뭐 끝났다 그러면 너무 뭐하고, 이렇게 되면은 이 차를 선택할 여지가 충분히 있어져요. 그리고 이게 뭐 제네시스는 아니잖아요. 그러면 이 소리는 뭐냐면 이 시장은 기본적으로 이 보편성, 그러니까 대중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합리성이 있어야 돼요. 거기에서 K8이 지금 진짜 앞서고 있는 게 딱 있어요. 가성비입니다. 제가 요 1.6 터보 하이브리드를 가지고 한번 맞춰봤어요. 물론 이제 그랜저는 캘리그라피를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시그니처의 스페셜 에디션, 터보 하이브리드에서는 이게 최상이니까 플래티넘은 아니고. 그리고 난 다음에 옵션으로 다 선택을 했어요. 사실 기아 가격표를 보면은 최상위 트림이라도 옵션이 꽤 많습니다. 다 선택을 했는데 얼추 비슷하게, 물론 이제 그랜저가 더 가지고 있는 장비들이 좀 있습니다.
약 400m 앞 10km 과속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이 차도 더 가지고 있는 장비가 있죠. 뭐 3존 에어컨처럼. 어차피 하이브리드는 그랜저도 뒤에 relaxation 시트, reclining 시트, 전동 시트 선택 못하니까. 그랬는데 가격이 꽤 많이 차이가 나요. 한 600만원 정도 차이가 나던가? 600 차이면은 이 차 가격을 기준으로 할 때는 한 13, 14% 정도 차이가 나는 거예요. 꽤 많이죠.
네, 지금 제가 시승을 마치고 왔는데 일단 전체적인 평가를 말씀드린다면 이번에 K8의 스페셜 에디션은 성공작입니다. 원래 그렇지 않아도 휠이 한 사이즈 작은 K8 하이브리드가 승차감에 관한 한 현실적인 최고의 정답이다라는 얘기는 업계에 있었습니다. 소비자들도 그렇게 판단을 하셨고요. 그런데 거기에 이번에 전자제어 서스펜션을 저렴한 가격에 선택할 수 있는 이 스페셜 에디션, 이게 진짜 정답이네요. 그러니까 K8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스페셜 에디션, 이거 선택하시면은 승차감에 대한 이야기는 거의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승차감도 좋고, 그리고 차를 이 노면에 눌러붙이는 느낌도 3세대의 장점도 살리고 단점도 최대한 커버했다, 그렇게 느낄 수 있어요. 그랜저에 비해서는 확실히 또렷한 느낌이지만 그랜저의 느낌이 너무 무르고 좀 휘청거린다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K8의 스페셜 에디션이 전자제어 서스펜션과 함께 답이 됩니다. 그리고 소음 부분에 있어서는 살짝 아직은 아쉬운 게 있어요. 특히 이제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이 다시 꺼져 있다가 켜질 때, 요럴 때 들어오는 소리는 약간 이 거친 느낌이 들어옵니다. 진동도 살짝 있고요. 하지만 노면에서 올라오는 진동 부분에 대해서는 별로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시승을 하면서 느끼는 건데, 저도 이제 나이가 조금 든 중년 남자잖아요. 작년인가? 근데 이런 사람 입장에서 볼 때는 K8의 인테리어 디자인을 좋아하는 사람은 분명 있어요. 왜냐하면 뭔가 미래적이고 뭔가 새로운 폼 팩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 사는 대부분의 사람일 리는 없거든요. 대부분의 사람은 평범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 평범한, 그리고 뭔가 내가 성공한 것 같다는 느낌을 보여주고 싶다. 그러면서도 너무 뻔하기는 싫고, 그래도 나는 내 색깔을 유지하면서도 고급스럽고 싶어. 이런 색깔을 유지하고 싶은 사람한테는 K8의 인테리어가 정말 좋네요. 격조가 있는 듯 하면서도 너무 고루하지 않아요. 게다가 이 다크 그린, 이건 개인적인 이야기지만 저희 어머니가 살아생전에 이 다크 그린을 정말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돈 되면 재규어 한 대 사볼까, <laughs> 브리티시 그린으로, 그런 생각까지 했었는데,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이 스페셜 에디션은 컬러라든지 이 옵션 패키지라든지 가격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딱 조준 사격이 제대로 과녁에 적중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라팩터의 나윤석이었습니다.